안녕하세요, 아르몽입니다. 안녕. 오늘도 신제품들 사용해보면서 메이크업 해볼 건데 페리페라 소다다방 컬렉션이랑 리뉴얼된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중에서 이제 삼 호 꽃이라고 불러도 돼? 를 메인으로 메이크업을 해볼 예정이거든요. 근데 이제 팔레트도 하나씩 다 보여드릴 거고 립도 발라보면서 보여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요즘에 신제품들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보여드릴 게 진짜 한가득인데 신상 출시 쫓아가느라 바쁜 것 같아요. 먼저 오늘 사용할 쿠션은 삐아 오글로우 쿠션. 이제 페리페라 무드핏 커버 쿠션도 소다다방 컬렉션으로 진짜 패키지 예쁘게 나왔는데 제가 갖고 있질 않아가지고 어, 긴 영상에서 한 번도 보여드린 적 없던 삐아 쿠션 가져왔거든요. 제가 최근에 얘를 진짜 잘 들고 다녔는데 진짜 좋은 게 이렇게 뚜껑이 거울이에요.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얼굴 슬쩍슬쩍 볼 때 너무 편하더라고요. 저는 이십일 호 라이트 컬러 쓰고 있는데 제 피부톤이 그렇게 밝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제 베이스 컬러를 제가 직접 확인을 못하고 구입할 때는 이십일 호 컬러들이 좀 무난하게 예쁘게 나오는 게 많아서 이십일 호로 구입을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얘가 저한테 좀 많이 밝아요. 일단은 퍼프가 진짜 야들야들 말랑말랑한 느낌의 퍼프고 발림성 좋고 밀착력 좋고 다 좋은데 커버력이 살짝 약해요. 그리고 퍼프가 이렇게 좀 누가 한 입 먹은 것처럼 생겨가지고 눈가 같은데 이렇게 발라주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는 지성이어서 원래 베이스는 무조건 세미매트한 제형의 제품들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요즘에는 세미 글로우 쿠션들이 좋더라고요. 매트 쿠션들보다 세미 글로우 쿠션들이 좀 부담 없이 예쁘게 피부 표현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요즘에는 거의 세미 글로우 쿠션 쓰고 있어요. 반질반질 피부 표현 아주 괜찮죠? 제가 쿠션 리뷰를 조만간 이렇게 왕창 모아가지고 좀 자세히 해볼 예정이거든요. 근데 제가 리뷰해볼 쿠션들 중에서 그래도 좀 상위권에 속하는 쿠션이에요. 컨실러도 쿠션이랑 같이 구입했는데 이거 오스테이 컨실러 이십삼 내추럴. 이게 또 특이한 게 어플리케이터가 완전 스파츌라 모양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넓은 트러블 잔흔에 펼쳐 바르기는 좋은데 좁은 부분에 이렇게 콕콕 찍어 바르기가 조금 어려워요. 양 조절이 좀 어렵달까? 컨실러 컬러를 쿠션 컬러보다 더 어두운 컬러로 사가지고 이렇게 컨실러 한번 두드려주고 위에 쿠션을 얇게 한번 더 깔아줘야 돼요. 컬러를 맞추기 위해서 얇게 쿠션 한 번 더 깔아주고, 제가 이렇게 좀 엄청 짙은 트러블 잡티가 진짜 좀 오래 가는데 얘네는 조금 더 꾸덕한 제형의 컨실러 사용해서 가려줄게요. 지금 쿠션 컬러가 너무 밝아서 목이랑 얼굴이랑 완전 둥둥 떠버렸잖아요. 그래서 이거 에스쁘아 신상 듀라이크 젤로 톤업 쿠션 누디 피치 사용해볼 건데, 제가 막 톤업 쿠션, 톤업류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얘는 진짜 좀 얇게 발리더라고요. 얇고 촉촉하게. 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써보려고요. 오, 이 피치 컬러가 생각보다 되게 잘 보인다. 여러분들은 톤업 제품들 사용할 때 이렇게 온몸에 바르시나요? 너무 귀찮지 않아요? 너무 너무 귀찮아. 톤업 쿠션 바르다가 현타가 너무 오는데요. 쉐딩! 이번에 페리페라 소다다방 컬렉션으로 쉐딩도 같이 나왔습니다. 이거 페리페라 브이 쉐딩이랑 스틱 쉐딩 이렇게 기획 세트로 나왔거든요. 저는 스틱 쉐딩이랑 파우더 쉐딩이랑 항상 같이 사용하는 편이어서 이렇게 기획 세트로 나와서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진짜 너덜너덜 해질 때까지 쓴 쉐딩이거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얘가 이렇게 뒤에 브러쉬까지 달려있어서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스틱 쉐딩으로 먼저 코 쉐딩부터 잡아줄게요. 이 뒤에 브러쉬가 진짜 짱 꿀템입니다. 그 다음에 또 요 오일 캡쳐 쿨링 파우더가 소다다방 컬렉션으로 나왔거든요. 저 이거 처음 써보는 것 같은데 파우더에서 약간 쿨링감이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런 가루 파우더보다는 압착 파우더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이 파우더 사용할 때 이 후로킹 퍼프보다는 브러쉬를 사용하는 편이어가지고 가루 파우더를 브러쉬로 사용할 때 이게 막 밖으로 막 엄청 튀어나오더라고요. 근데 얘는 중간 캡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브러쉬 사용해서 파우더 해줄게요. 지금 브러쉬 사용해서 아주 소량씩 발라서 쿨링감이 막 엄청나게 느껴지진 않는데 뭔가 살짝 시원해요. 신기하다. 파우더에 어떻게 쿨링감이 있지? 오, 진짜 시원하다. 에어컨 밑에 있던 우리 집 강아지 털을 얼굴에 문지르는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페리페라 브이 쉐딩 일 호 내추럴 브라운으로 쉐딩 마무리해줄게요. 이번에 소다다방 컬렉션이라고 여기 위에 엄청 귀여운 메론소다가 음각으로 들어가 있어요. 밝은 컬러 두 개 섞어서 코 쉐딩부터 해주고 애교살 쉐딩.
턱 쉐딩까지. 브로우는 에스쁘아 브로우. 요거 브로우 카라 쿨 그레이 컬러 제 최애 브로우 카라거든요. 이름은 쿨 그레이지만 되게 좀 뮤트하고 자연스럽게 눈썹을 한 톤 밝혀줄 수 있는 컬러여가지고 제가 데일리로 아주 잘 쓰고 있는 브로우 카라인데 지금 거의 다 썼어요. 에스쁘아가 브로우를 참 잘해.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리뉴얼 된 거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길쭉이 팔레트가 페리페라의 시그니처 팔레트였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살짝 뚱뚱하게 리뉴얼이 됐습니다. 저는 기존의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를 너무 잘 쓰고 좋아해서 사실 이 사이즈도 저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살짝 뚱뚱하게 나왔지만 얘도 좀 얄쌍한 편이어가지고 그립감도 괜찮고 괜찮더라고요. 근데 왜 리뉴얼 됐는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왜? 일단은 모양이나 사이즈 자체는 저는 뭐 기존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너무 잘 쓰고 있었던 터라 진짜로 왜 리뉴얼 됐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게 더 사용감이 편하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패키지는 그렇다 치고 섀도우 자체에서도 변화가 조금 있어요. 컬러 하나씩 이렇게 반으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이번에 출시된 네 가지 컬러가 다 튀지 않고 좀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는 라이트 톤, 브라이트 톤으로 출시가 됐는데 어, 일 호 봄바람이 부는 걸 보니 봄이 왔나 봄. 요거는 기존 오 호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에서 리뉴얼된 팔레트라고 해요. 라이트하고 부드러운 코랄 컬러 팔레트고요. 쉬머 섀도우 십구, 글리터 섀도우 십구, 매트 섀도우 오구, 매트 펄 섀도우 십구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전체적인 컬러 구성은 좀 미지근한 핑크 컬러부터 베이지, 코랄, 브라운 컬러로 돼 있는데 이번에 좀 사용자들을 좀 많이 고려해서 리뉴얼했다고 생각이 딱 드는 게 자주 쓸 컬러들은 더 크게 들어가 있고 포인트 음영이나 아이라이너로 쓸 컬러들은 이렇게 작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이 호 봄과 여름의 서사, 이거는 미지근한 라이트 톤, 소프트 톤 핑크 팔레트고요. 쉬머 섀도우 십구, 글리터 섀도우 십구, 매트 섀도우 오구, 매트 펄 섀도우 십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주 쓸 컬러는 좀 넓고 크게, 포인트로 사용할 컬러는 이렇게 반 나눠서 들어가 있고요. 글리터 쉬머 섀도우의 핑크빛이 은은하게 돌면서 밀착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삼 호 꽃이라고 불러도 돼? 이거는 봄브분들께 추천드리는 핑크 코랄 조합의 팔레트인데 어, 일 호, 이 호랑 다르게 매트 섀도우가 두 가지 컬러로 나눠져 있어요. 이게 피치 코랄, 핑크 코랄 이렇게 나눠서 들어가 있어서 블러셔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비교적 이제 채도감 있는 코랄 컬러를 메인으로 구성된 팔레트인데 쉬머 섀도우 십구, 글리터 섀도우 십구, 매트 섀도우 오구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사 호 쿨 톤이셔서 그런데 디엠 확인 부탁드려요.
요거는 기존 십일 호 포브스 선정 제법 쟁쿨한 핑크에서 리뉴얼된 쿨 핑크 컬러 팔레트예요. 쉬머 섀도우 이 구, 글리터 섀도우 일 구, 매트 섀도우 사 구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얘도 삼 호랑 마찬가지로 메인이 되는 핑크 컬러가 두 가지 컬러로 나눠져 있습니다. 오늘 어떤 제품으로 아이 메이크업 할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요즘에 이런 코랄 팔레트가 유행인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좀 꽂혀있기도 해가지고 삼 호 꽃이라고 불러도 돼? 사용해서 메이크업 해보려고요. 먼저 봄 기운 가득 되게 소프트한 피치 컬러 매트 섀도우거든요. 살짝 핑크빛도 도는 컬러? 눈두덩이 좀 넓게 깔아줄게요. 언더에도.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나눠진 컬러 이거 섞어서 사용할게요. 좀 채도감 낭낭한 코랄 컬러들. 이거는 쌍꺼풀 안쪽에 조금 더 이제 컬러감이랑 음영감 넣어줄게요. 언더 삼각존에도 컬러감 좀 더 넣어주고 가장 짙은 컬러 매트 섀도우 아이라인 가이드를 그려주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에 있는 피치 컬러 쉬머 섀도우 이게 또 엄청 예쁘거든요. 이걸로는 눈 앞머리에 그리고 애교살까지. 피치 베이스에 약간 골드 펄이 차라라라 들어간 섀도우예요. 이렇게 섀도우 단계 끝났고 아이라이너 조금 자연스러운 컬러 라이너 사용해서 눈꼬리만 빼줄게요. 아까 그려뒀던 아이라인 가이드 따라서 가로로 길게 라인 넣어주고 뷰러를 좀 꼼꼼하게 찝어주고 이거 페리페라 잉크 올 블랙카라 사용할 건데 이것도 이제 원 플러스 원 기획 구성으로 나왔거든요. 마스카라 같은 것들 은근 진짜 빨리 쓰잖아요. 그래서 원 플 원 할 때 쟁이셔야 돼요. 마스카라 하고 트위저로 잡아서 좀 정리해줄게요. 음. 그다음에 페리페라 소다다방 컬렉션으로 맑게 물든 커스텀 치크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위에는 민트 컬러고 밑에는 좀 쨍한 자몽 컬러인데 컬러 너무 귀엽고 희한하지 않아요? 근데 이 컬러는 포인트 컬러로 쓰도록 하고 오늘 이 에스쁘아 톤 페어링 치크 피치 피즈 사용해줄게요. 윈터 블러셔. 이거는 이렇게 블러셔 두 개로 나눠져 있고 한쪽은 젤리 제형이거든요. 젤리 제형은 좀 쉬머한 제형? 이렇게 보면은 패키지 컬러가 피치 컬러여가지고 완전 왕피치 블러셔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핑크 컬러 비중이 더 커요. 그래서 핑크 컬러, 피치 컬러 좀 섞어서 사용할 수 있는 블러셔다. 먼저 눈 밑에 조금 넓게 깔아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이랑 조금 연결될 수 있게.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포인트 블러셔로 이 자몽 컬러 사용할 건데 눈 밑에다가 포인트로 넣어줄게요. 요즘에 또 하이라이터가 아주 히트잖아요. 페리페라에서도 소다다방 컬렉션으로 하이라이터가 이렇게 두 개 나왔는데 샴페인 베이지 핑크빛 일 호 샤이닝 온, 그리고 약간 진주 컬러, 쿨 핑크, 그리고 하늘색 컬러까지 있는 이 호 클리어 플래시, 이게 이 세 가지 느낌이 다 다르거든요. 저는 오늘 샤이닝 온에서 이 샴페인 베이지빛 하이라이터 사용해줄게요. 볼따구 앞쪽으로 차르르르. 근데 진짜 좀 재밌다고 생각을 했던 게 그 글로우 스틱이 한창 유행할 때 밖에 나가면은 사람들 입술이 다 번떡번떡한 거예요. 근데 요즘엔 또 하이라이터가 유행이잖아요. 근데 밖에 나가면 사람들 얼굴이 다 번떡번떡해. 컬러감 자체가 엄청 자연스러워서 데일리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틴트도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가 소다다방 컬렉션으로 세 가지 컬러 또 출시가 됐거든요. 이제 또 여름이 다가온다고 좀 청량하고 브라이트한 컬러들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요즘에 좀 미지근한 그런 톤들이 유행을 해가지고 이런 쨍한 채도의 컬러감이 너무너무 반갑더라고요. 이렇게 뚜껑 보시면은 왕귀여운 체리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는 이렇게 도톰한 광택감을 내는 틴트인데 이게 착색도 아주 빠르고 짙어서 컬러 유지력이 진짜 좋거든요. 이십사 호 자몽부심, 요거는 봄브 추천 쨍한 채도감의 자몽 레드 컬러고요. 이십오 호 힙플딸기, 요건 여쿨 브라이트 추천 채도 높은 hot pink 컬러입니다. 이십육 호 왤케포도, 요거는 여쿨 겨쿨 쿨 톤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플럼 포도 컬러예요. 저는 오늘 자몽부심 사용할 건데 이게 진짜 채도감이 짱짱한 자몽 레드 컬러거든요. 그래서 요거 단독으로 사용 안 하고 홀리카홀리카 필로이를 베이스로 먼저 깔아줄게요. 그다음에 안쪽에다가 자몽부심. 입술 이렇게 진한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소다다방 컬렉션으로 이 왕짱 귀여운 미니 글로스가 같이 나왔는데 연두색이에요. 어, 이거는 머리까지 다 하고 한번 얹어볼게요. 머리를 살짝 뽀글하게 말아봤는데 저는 이런 코랄 메이크업에는 약간 부스스한 뽀글머리가 좋더라고요. 여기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 페리페라 미니 글로스 얹어볼게요. 약간 자잘한 펄도 있어서 너무 예쁘다. 멜론소다 냄새나. 이렇게 오늘 페리페라 신상 제품들 소개해드리면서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